아름답다 뭐랄까 어안이벙벙해.
야, 우리 2차전 할 거잖아.
예.
근데 공깃밥이 밥이 좀 얼마나 얼마나 됐냐 이거 시간 우리?
Skip to the 밥?
뭐가?
많이 지났냐?
V앱 한지 얼마나 됐냐고요?
1시간 30분.
우리가
와, 진짜 빨리 만들었네.
1시간 30분이면은 2차전 해도 돼.
1시간 30분이면 어해남 최초, 어해남 중에 제일 최단 기간이야.
아, 어쩐지 베러들이 되게 빨리 만들었다 하더라고.
I need 에어프라이어. 달걀빵, 치킨 볶음밥.
달걀빵? 달걀빵? 달걀빵 해?
그게 우린 진짜 빵이잖아.
이거.
아,
토스트?
그 식빵 겉에 테두리만 이렇게 빼면은 그 식빵 틀처럼 나온단 말이야.
어. 음.
거기에다가 그걸 넣으면은 그 계란을 네모나게 할 수가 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란 이렇게, 그러니까 계란을 한 층 그리고 빵만 따로 넣는 거지.
에어프라이기에 튀기듯이.
어, 어, 버터 발라가지고.
움직여보자고.
뭐 한다고요?
2차전 가자. 2차전 3차전.
뭐 하기로 했지?
저기 진짜 해?
못 들었어.
진짜 해?
해!
진짜 해?
해!
해?
해!
해?
해! 이걸 한번 조금 떼서 먹어볼게요.
뭐야 이게?
아, 형.
어?
망했어. 요리가 형. 저것도 똑같을 거야.
왜? 왜 어떤 거?
양파. 아, 마늘하고 양파 맛밖에 안 나. 어. 내가 그쪽을 먹어서 그런가? 그런 그것만 먹으면 맛은 괜찮아.
맛이 괜찮아?
어.
저기 먹어봐도 돼요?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토스트가 있는 건 상관없어.
오.
Hey man.
Sorry.
맛이 없군.
진짜로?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이거 병원을 가면 어떡하냐.
<laughs> 아니야 아니야. 맛있다니까. 이게 아 원래 내가 봤을 때 양파랑 이 고추를 내가 덜 넣었어야 돼.
이거 먹으면 혈관 막혀.
아니야. 맛있다 이거. <laughs> 괜찮지 또.
맛이 있군.
<laughs> 그지? 설탕을 많이 뿌렸네.
이거 신기하다. 근데
응.
고추의 매운맛이랑 설탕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응. 와, 설탕 아니야. 우연찮.
이거 진짜 그냥 우유야 이게?
응, 응. 맛있어. 이렇게 먹. 아, 근데 고추랑
어?
야!
우유가 제일 맛있는데? 완성했습니까?
찬이 형 아니 줘. 찬이 형.
나 죽일라 그러지.
진짜 맛있지. 괜찮아.
이건 먹어도 괜찮아요.
야, 잠깐만, 내 눈만 지금 이상한 거야. 왜 이렇게 지금 시야가 뿌해?
지금 뿌예 여기. <laughs> 형이 아까 베이컨 겁나 구워가지고 괜찮다니까. 생각보다 괜찮다니까 이게. <laughs> 뭘 또 그 정도야.
아니 뭐야?
야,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아이,
야, 너가 다 망쳐놨어 지금.
뭔 소리예요?
남은, 여러분 오늘의 교훈. 남은 요리를 짜투리로 활용하려고 한다.
음식을, 남은 음식을.
아, 남은 음식을 망합니다.
너가 먹어봐.
겁나 맛있다, 야.
아니 이거는 모양도 이상하고 맛도 이상하고 실용성도 안 좋고.
아, 왜 겁나 먹겠다 이거. 야. <laughs>
이게 그렇게 안 생겼는데 맵고 짜고 엄청 자극적이네. 왜 이렇게 매워?
<laughs> 야, <laughs> 당연히 매운 게 우리 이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계란물 요만큼 만들었거든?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뱉었어.
아니, 야.
너무 짜, 씨. 아.
아니 이게 짤 수밖에 없는 게 우리 계란물 이만큼 만들었는데 청양고추 2개 썰어 넣었지?
그래 내가 하나만 넣어도 된다 했는데 형이 두 개 넣어야 된다며.
고추 몇 개 썰어요?
고추 청양고추인가요?
2개?
청양고추만 하나면 될 것 같은데요?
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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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두 개요?
양파도 겁나 썰어 넣었지?
버려 저거.
양송이 들어갔지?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거 배러들 이거 보세요 지금.
야, 그거는
이 뭘 만든 건지 도대체 이게 뭔지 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랬던 거니까 그냥 좋게 봐주시고요.
다시는 안 옵니다.
오늘 <laughs> 게스트로
<laughs> 장난치네.
연어 왔었는데 뭐 소감 들을 거 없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럼
아니야. 좋았어. 좋았는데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 점도 있었다.
어떤 게 안 좋았어요?
저 가져올까요, 저거? <laughs> 저 괴식버거 가져올까요?
야,
저거 한 입 먹는 순간 저는 이미 끝났어요. 여기 있었던 좋은 기억들 다 없어졌어요.
낙아웃.
너 먹어봤어? 너 먹었어? 너도 없어졌지.
힘들어.
저건 진짜 안 될 거고요.
저 친구 재밌는 친구예요.
저는 다시 올 의향은 있지만 만약에 저런 걸 또 만든다 그러면 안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리가 짧게 끝나면 짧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제 식빵의 물렁한 식감, 이거 뭔지 아시죠? 이제
그냥 극혐 그 자체예요. <laughs> 저거.
식빵의 물렁한 식감과 베이컨의 짬 플러스 저 계란.
청양고추와 저게
<laughs> 청양고추 하자.
뭔가 매운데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데 되게 뭔가 이상한데 이걸 어떻게
속이 안 좋아지는 느낌.
그렇습니다.
지금 온몸에 기름칠하고 가는 느낌. 이 기름 냄새가 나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기름 냄새 나는 거 맞아요.
집 가서 따뜻한 우유 한 잔씩 하시고요.
네.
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가요. 예.
이제 쉬어 베러들.
네.
수고했어.